들꽃들은 대개 가을이 되면 꽃이 지고 열매를 맺는데 가을이 되어서야 꽃을 피우기 시작하여 초겨울까지 커다란 잎 위로 노란 꽃송이가 떠있는 듯 아름답고 벌과 나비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들꽃이 있습니다. 오늘 들꽃 얘기는 털머위 이야기입니다. 털머위는 쌉싸름한 맛으로 입맛을 돋우는 봄나물 머위와 잎 모양이 닮았고 줄기와 잎 뒷면에 털이 많다고 해서 얻은 이름이고 독성이 있는 식물로 주로 약용으로 쓰이며 하얀 꽃이 피는 머위와 꽃피는 시기와 자라는 지역이 다르고 분류 속이 다른 식물입니다. 다른 이름으로 바닷가에서 자란다 하여 갯머위, 곰취와 꽃이 닮았고 크다라는 뜻의 말이라는 접두어를 붙여 말곰취로도 불리며 털머위의 꽃말은 다시 찾은 사랑, 한결같은 마음입니다. 털머위는 꽃이 아름답고 두껍고 윤이 나는 녹색 잎을 1년 내내 볼 수 있어 관상용이나 조경용으로 많이 재배하고 한방에서는 연봉초라 하여 해독, 해열 효능이 있어 감기나 인후염 등의 약재로 쓰고 민간에서는 종기나 화상, 타박상에 잎을 찧어 환부에 붙여 치료했다 합니다. 봄에 연한 잎줄기를 나물이나 튀김으로 식용합니다. 털머위는 우리나라 제주도, 울릉도와 남쪽 해안 지역에서 자생하고 겨울에도 윤이 나는 잎을 뽐내는 국화과 늘 푸른 여러해살이 풀로 굵은 뿌리줄기 끝에 잎자루가 긴 잎이 무더기로 나와서 비스듬히 서고 잎은 두껍고 광택이 있는 짙은 녹색이며 노랑 또는 흰 무늬나 점이 있는 것도 있으며 줄기는 높이 30에서 80cm로 전체에 연한 갈색 솜털이 있습니다. 향기가 나는 노란색 꽃은 9월에서 12월에 피고 잎 위에 길게 솟은 꽃대 끝에 머리 모양 꽃차례로 10여 송이가 달리고 꽃의 지름은 5cm 안팎으로 통꽃에 12개에서 13장의 혀꽃이 돌려핍니다. 열매는 11월에서 12월경 여인 열매로 익어 회갈색의 가틀이 있고 마치 둥근 꽃처럼 보이기도 하며 바람에 날려 번식합니다.
꽃궁기에 접어든 요즘은 가까운 식물원을 찾아서 촬영할 때가 있고 꽃이 피는 시기를 놓쳐 좋은 영상을 담을 수 없어 안타까운 마음으로 돌아서기도 합니다. 설명드리는 털머위 영상은 신구대학교 식물원 에코센터에서 촬영하였고 식물원의 자세한 안내는 댓글에 고정하였습니다. 소곤소곤 들꽃 이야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